1197번은 두 개의 그릇 A, B에 각각 밀가루가 1kg씩 들어있고 그릇 A에 담긴 밀가루의 4분의 1을 B에 담고 그리고 그 담은 밀가루의 절반을 다시 A에 담는 걸 1회 시행이라고 했을 때 N의 시행 후 그릇 A에 남긴 밀가루의 양을 AN 킬로그램이라고 할 때 AN 플러스 1번째와 AN번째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죠. 그럼 이것도 먼저 n번째 시행하면 A 그릇에 A, N 킬로그램이 나와 있겠죠. A에. 그러면 B는 합해서 2kg이 돼야 되는 거니까 B는 2-AN 킬로그램이 남아 있겠죠. 그럼 먼저 A 그릇에서 4분의 1을 B 그릇에 담아주는 거죠. 그러면 2-AN 플러스 4분의 1 AN 이렇게 담아주고, 그러면 A는 4분의 3 AN 킬로그램만큼 남아있겠죠. 그리고 여기에 절반, 이거의 절반을 A 그릇에 담는 거니까 2분의 1 곱해서 더해줄게요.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AN 그리고 8분의 1 AN이 되겠죠. 요게 A에 담겨져 있는 밀가루 양이고, 요게 이제 그 다음 시행했으니까 AN 플러스 1kg이 되겠죠. 계산해주면 4분의 3n, 요게 마이너스 8분의 3이죠. 8분의 4니까 8분의 3 AN이 되는 거고, 얘는 8분의 6 AN이 되는 거니까 8분의 3 AN이 되겠죠. 플러스, 그리고 플러스 1 요게 되겠네요. 그러면 P 값은 8분의 3, Q 값은 1, P-Q 값 구하는 거니까 P에서 Q를 빼면 8분의 3에서 1을 뺀 거니까 마이너스 8분의 5가 답이 되겠죠.